무가 아무리 다이어트해도 인삼이 될 수 없습니다. 호박에 아무리 줄을 그어도 수박이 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것은 질적으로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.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많아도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이 될 수 없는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다 알 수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일어난 일의 원인과 과정과 결과를 다 알고 나서 감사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마치 자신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다 알아야만 한다고 고집하는 사람과 같습니다. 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주권적인 계획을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이여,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다 이해할 수 없어도 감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